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무료 보석들 열심히 모아서 보석 300개 넘겨놨는데 이거 오늘 하루아침에 다 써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이번에 신규 전설 스킨 운동부 주장 스튜가 나왔기 때문인데 이 스킨 같은 경우에는 적들을 잡을 때마다 킬 이펙트가 이런 식으로 바닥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전설 스킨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죠. 이건 무조건 구매 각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호박 스튜라는 이쁜 스킨이 있긴 하지만 블링으로도 구매할 수 없는 요 귀한 전설 스킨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당연히 여기서 사면은 이거 개손해거든요. 무조건 여기 상점에 이 신규 스킨 팩을 구매해야지 신규 스프레이랑 플레이어 아이콘도 얻을 수가 있네요. 와, 그러면은 보석 300개 태워서 본계정으로 이 전설 스킨 운동부 주장 스튜 구매를 했고요. 오, 스튜핀, 오, 뺑글뺑글 도네 이거 되게. 자, 스튜 스프레이까지, 플레이어 아이콘도 이쁘장하고요. 그리고 스킨 사니까 바로 이렇게 핀팩까지 상점에서 무료로 얻을 수가 있네요. 심지어 이 운동부 주장 스튜는 목소리도 바뀌기 때문에
<laughs> You are history. Smell you later!
진짜 이거 300보석 주고 살만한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럼 큰맘 먹고 지른 운동부 주장 스튜 요 스킨 끼고 한번 게임 달려볼게요. 야, 이번에 전설 스킨 최초로 이제 킬 이펙트가 추가됐는데 다른 전설 스킨들에도 점차 추가할 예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300보석짜리 스킨은 그런 이펙트 남아있을 거니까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거 뺑글뺑글 도냐? 이거 어차피 그냥 마무리 가능한데. 오케이, 불 태워주고요. 그래, 마무리. 오케이, 잡아주고요. 방금 딱 킬 이펙트 보셨죠 여러분들? <laughs> 상대방은 이제 잡히면은 킹 받는다고 이거 보면은 때려주고. 오케이. 자, 요거 이제 킬 이펙트 또 보여줄 수 있죠? 킬 이펙트. 오케이, 나이스. 와, 서디 뭐야, 저렇게 간다고? 점프 뛰기 전에? 대박인데. 자, 이거 먹어주고. 그렇지, 빠져주고. 잠깐만, 잠깐만, 미안하다, 미안하다. 와, 잠깐만, 야, 코델리우스가 팽 안 잡고 나한테 오냐. 오, 방금 뭐야. <laughs> 바로 패배 모션 나왔는데 위에서 뭔가 떨어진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펙트 버그야? 다시 한번 날려볼게요. 근데 이거 스킨 진짜 이쁘긴 하다 여러분들. 이게 이펙트가 이건 진짜 전설값 하는 것 같거든요. 확실히 이 정도는 돼야지 이게 전설 스킨이지. 이게 잠깐만, 이거 못 잡나 이거 엘프리모? 잠깐만, 피해주고. 오케이, 피해주고. 그렇지. 자, 이런 느낌으로. 야야, 그거를 그거 내 건데. 그렇지, 잡아주고. 오케이. 어디 내 큐브를 당당하게 먹고 도망가려고 그래. 자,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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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천 펀치. 바로 그냥 벽 부수고 잡아주고. 그렇지, 피해주고요. 그렇지. 자, 콜트도 마무리 가능하거든요. 콜트. 오케이, 마무리. 와, 이거 킬 이펙트 미쳤다. 이거 진짜 스킨 쓰는 맛 나는데 여러분들. 와, 찰지다 이거. 그리고 일반 공격도 지금 상대방한테 안 맞으면 저런 식으로 바닥에 뭔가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뭔진 모르겠는데. 오케이. 자, 스킨 너무 이쁘고요. 자, 궁극기도 이펙트 이런 느낌으로. 오, 깜짝이야. 오, 마무리 해주고요. 그렇지. <laughs> 나이스.
야, 이거 재밌는데? 이거 킬 이펙트 때문에 진짜 보는 맛이 있다, 여러분들. 프랭크 숨어 있었구나. 이거 보는 맛이 너무 찰진데, 이거. 자, 바로 잡아주고. <laughs> 야, 스튜가 이게, 오, 렉 걸려, 이게. 거의 지금 다른 brawler급으로 외형이 많이 바뀌기도 해서 좀 볼맛도 있고, 아, 이거 이펙트도 너무 이쁜데, 여러분들. 이거 진짜 제대로다, 이거. 아, 솔직히 저는 이 300보석 쓴 거 후회되지 않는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이쁘다, 여러분들. 이거 스킨은 진짜 스튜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소장각이거든요. 이거는 제대로 된 레전드 스킨이 나왔기 때문에 보석 진짜 여유 있으신 분들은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잠깐, 야, 저런 그런 스튜로는 안 되지. 바로 벽 부숴서 마무리해주고요. 그렇지. 피해주고, 피해주고, 그렇지. 화려한 컨트롤, 그렇지. 깐트롤, 오, 잡았고, 나이스. 봤죠, 여러분들? 킬 이펙트가 너무 이쁩니다. 오케이. 이러면 내가 뒤에 거 먹어줄게. 아니, 내가 펜이 내가 잡아줄까? 펜이, 오케이. 야, 이게 안 맞아? 오케이. 피해주고요. 자, 로봇 소환했기 때문에 천천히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피해주고, 오케이. 자, 페니 때려주고요. 오케이, 페니 잡았죠? 피해주고, 오케이, 나이스. 컨트롤, 컨트롤. 안 맞죠? 안 맞죠? 난 안 맞죠? 피해주고, 그렇지. 깐트롤 잡아주고요. 이러면은 가운데 이거 벽 뚫자. 이거 불 들어갔으니까 벽 뚫어놓고, 오케이. 이러면은 잡히긴 해도 저 가운데를 부숴놓으면 로봇이 이제 다음부터는 바로 직진해서 들어가거든요. 상대방 수비하기 힘듭니다. 오케이. 이러면 무난하게 두 번째 로봇 소환했고, 이러면은 이게 바로 센터로 들어갑니다. 벽을 부셔놨기 때문에. 자, 피해주고요. 그렇지. 아, 포탑이 있긴 한데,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바로 직진. 우리 시드 형님 바로, 바로 직진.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직진. 그렇지. 직진해서 박살 내자. 저거 박살 내자, 박살 내자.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 하이퍼 차지. 오케이. 직진해서 바로 이거 마무리 되냐? 이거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데미지 넣어서, 아이고, 아, 까비. 아, 저걸 못 부셨네. 봤죠, 여러분들? 이게 가운데 벽을 뚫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렇게 형님들이 로봇이 그냥 직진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이거 잠깐만, 이거 뺏길 것 같은데? 해주고요. 그렇지. 스튜 마무리했고, 이거 근데 가서 내가 포탑 부술 수 있나? 이거 안 돼. 포탑 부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살짝 피했다가, 자, 스튜 빠지면요. 스튜 빠지면은 들어가서, 아, 잠깐만. 아, 페니 나왔어. 와, 페니 타이밍 뭐야? 아, 잠깐만. 야, 이러면 우리 수비 되냐? 이거 수비만 하면 되는데. 잠깐, 수비만, 수비만. 아, 근데 포탑 깔렸다. 아, 잠깐만, 이거는, 아, 저 들어가서 좀 노렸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이걸 진다고? 아니, 근데 8kill하고 지네. <laughs> 아, 이거 전설 스킨 끼고 지면은 좀 자존심 상하거든요. 다시 한번 달려볼게요. 아, 일단 핀 한번 갈겨주고요. 자, 스프레이까지. 이거는 어쨌든 보너스로 받은 거니까 천천히, 천천히. 일단은 4레벨 로봇 소환됐기 때문에 그냥 밀고 가면 되죠. 이거 궁 채워야 된다. 궁 채워서 저 앞에 벽 뚫어주자, 여러분들. 자, 벽 뚫어줄 준비하고요. 자, 톤톤 튕기는 거 조심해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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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픈데. 이러면 이거 벽 뚫어줄게요. 자, 피해주고 벽 뚫어서, 오케이, 바로 그냥 센터 진입. 그렇지. 잠깐, 이거, 아, 벽에 꼈겠네. 와, 근데 첫 번째 로봇 4레벨 들어갔는데 벌써 깨겠는데 이거 17%? 와, 거의 다 박살 냈고요. 이러면은 그냥 몰래 모티스 들어가서 포탑 깰 수 있는 수준이라 가지고 좋습니다. 오케이, 피해주고, 그렇지. 네, 잠깐 제시, 오케이, 피해주고, 나이스, 나이스. 야, 무빙, 무빙, 오케이, 나이스. 피해주고요. 그렇지. 이거 제시까지 마무리. 그렇지.
킬 이펙트 너무 이쁘고요. 이러면은 야, 이번 판 너무 쉽게 이겼는데? <laughs> 그냥 들어가서 박살 내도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자, 사이드 들어가서 모티스, 오, 궁극기 마무리. 와, 우리 팀 잘해. 뭐야 이거지 여러분들. 이게 랜덤 큐지. 이 정도는 돼야지. 와, 근데 진짜 이게 스튜 스킨이 외형도 너무 다르고 뭐야, 그 목소리도 다르고 하니까 완전 다른 brawler 하는 느낌이다 이거. 진짜 다른 brawler 플레이하는 느낌이라서 색다른 느낌이 좀 있거든요. 이게 스킨이 이 정도는 돼야 전설 스킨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잘 나온 것 같고요. 살짝 피해주고, 오케이. 자, 모티스 잡아주고 팽 피해주고, 그렇지. 들어가서 때려주고, 그렇지. 마무리. 오케이, 나이스. 좋고요. 이러면 이 벽도 부셔놓고, 그렇지. 들어가냐? 아, 까비. 아, 이게 못 들어가네. 아, 까비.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자, 이건 일단 들어가서 모티스 괴롭혀주고요. 빠져주고요. 그렇지. 모티스 때려주고, 그렇지. 빠져주고, 그렇지. 궁 채우고요. 자, 화려한 깐트롤로, 화려한 깐트롤 들어갔냐 이거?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우리 팽님이 빈틈 잘 들어가 주셨고요. 자, 이거 들어가서 살짝 때려주고, 피해주고요. 자, 피해주고. 어이구야, 아, ammo가 없었다 이거.
뚝배기.
오케이, 우리 팅님 좋아. 머리통 박치기 바로 들어갔고요. 오, 두 번째 곡까지 벌써? 초코유의 브룰로님, 잘하시는데 이분들. 아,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운동부주장 스튜 신규 전설 스킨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오랜만에 진짜 보석값 파는 전설 스킨 나온 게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외형은 솔직히 개인 취향을 좀 탈 수가 있는데 전용 처치 이펙트나 뭐 음성 변화나 이런 것들이 너무 잘 갖춰져 나왔기 때문에 유일하게 지금 전용 처치 이펙트 있는 스킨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석 여유 있으시다면은 믿고 한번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혹시라도 브롤패스를 구매 못하신 분들은 스튜 스킨보다는 브롤패스를 구매하시는 게 계정 성장에는 훨씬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불바!